안녕하세요. 산호한의원입니다. 오늘은 화병과 그 치료법 및 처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병은 단순히 스트레스가 심한 것으로 알고 계신데요. 스트레스는 현대 서구인의 기준에서 만들어진 병명입니다. 즉 화병은 오직 한국인에게서만 나타나는 병명입니다. 1995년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문화 관련 증후군으로 인정하면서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문화 관련 증후군은 반복적이고 지역적으로 특수하게 나타나는 이상행동, 양상 및 고통스러운 경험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특정 문화권에서만 독특하게 나타나는 부적응적인 이상행동입니다. 그래서 각 문화권별로 대처법도 발달했는데 오랜 역사와 한의학 전통을 가진 한국도 역시 유용한 방법을 갖고 있습니다. 화병은 감정을 지나치게 통제하고 억압받는 소극적인 성격이거나 반대로 화를 지나치게 잘 내는 다혈질 성격에서 잘 드러납니다. 과거에는 중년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었으나 현대에 들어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젊은 사람에게도 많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과 비슷한 사회 분위기를 가진 아시아 중에서 인도네시아에도 비슷한 증후군이 나타납니다. 바로 암흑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역시 겉으로는 온화한 태도를 유지하지만 내부에서는 화를 눌러 참고 삽니다. 감정이 억압된 생활을 하는데 이것이 어느 한계점에 달하게 되면 억눌렀던 것이 다 터져서 이유 없는 묻지마식 폭력을 행사하게 되고 심하게는 묻지마 살인 행위를 합니다. 이외에 동남아시아 하면 중국 남부에서 나타나는 코로, 중국 도교 문화권에 나타나는 주화입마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한의학적으로는 특히 경락학적으로는 가슴의 혈자리에서 갑갑함이나 눌렀을 때 손도 못 대게 할 정도로 심한 통증을 호소합니다.